충격 블리스 스태프 이찬원, 부산 콘서트에서 청혼 계획. 무슨 일 행운의 여자의 신원 공개 이찬원 엄청난 재산 상속 진실은? 이날 오후 이찬원은 부산에서 찬스 타임 콘서트를 합니다. 서울 콘서트의 성공 이후 이찬원은 점점 더 많은 팬들의 뜨거운 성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 티켓은 매회 매진 직후 전석 매진됐습니다. 블리스 관계자는 부산 콘서트에서 이찬원이 한 여자에게 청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스태프는 이찬원과 매니저가 콘서트가 끝나기 직전 청혼 무대를 하는 것에 대한 대화를 들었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번에 이찬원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 이 스태프는 이번 콘서트에서 이찬원의 공개 청혼이 이찬원의 커리어에 큰 영향을 미칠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매니저는 이찬원이 콘서트 도중 여자친구에게 청혼을 한 것은 아니고 이는 이찬원의 부모가 관련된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 특별한 계획을 매니저가 폭로할 수는 없지만 팬들은 오늘 오후 콘서트에서 깜짝 무대를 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디자이너 지춘희가 가수 이찬원을 만나 직접 디자인한 옷들을 공개했다. 지난 사일 유튜브 더블유 코리아 채널에는 이찬원 찐팬 인증 지춘희 디자이너가 만든 네 벌의 옷은 by 더블유 코리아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지춘희 디자이너는 이찬원을 위해 디자인한 네 벌의 옷을 공개했다. 먼저 그는 이찬원 씨가 워낙 단정하고 검은색 옷을 즐겨 입는 것을 제가 봤기 때문에 매일 입으라고 검정 옷을 만든 겁니다라며 데일리 룩용의 검은색 옷을 공개했다. 이어 지춘희는 찬원 씨가 클래식한 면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려주고 싶었고 이 재킷도 같은 맥락이에요. 아주 얇은 가죽 재킷을 이너로 해서 변화를 줄 수 있게 만들었어요 라며 클래식한 재킷 룩을 이찬원에게 입혀줬다. 이찬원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스코틀랜드 느낌. 이 옷을 입고 스코틀랜드 가면 위스키 한잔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며 만족감을 나타냈다. 지춘희가 디자인한 옷들을 본 그는 사실 정말 저희 팬분들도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신 옷들 정말 좋아해 주실 것 같아서 팬분들이 좋아해주는 스타일이라서라며 찬스의 취향을 이해하는 면모를 보였다. 같은 영상에서 지춘희 디자이너는 미스터트롯 첫 회부터 이찬원 씨 보고 찍었죠.
결승전 때 투표 진짜 많이 했어요. 투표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을 분류할 정도로라며 미스터트롯 때부터 이찬원의 팬이라고 밝혔다. 그가 이찬원 노래는 다 좋아해요. 그런데 먼저 나왔던 드라마 주제곡도 좋았어요 라고 하자 이찬원이 드라마 꼰대 인턴 오에스티 시절 인연을 한 소절 불렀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최종 삼 위에 오른 이찬원은 이후 임영웅, 영타, 김희재, 정동원, 장민호 등 탑식스와 함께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에 출연했다. 최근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계약을 마무리한 그는 신곡 편의점을 발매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